김매용. 밥 줘? 아이고, 아이고. 씻고 있어. 나 갔다 올게. 아, 오늘도 있나? 아, 오늘은 없네. 일요일, 아, 오늘 월요일이지? 소스 올리브유 소금 후추요. 네. 올리브유 소금 후추의 매력이에요.
올리브 건강에 좋은 거야?
<laughs>
근데 한번 나 해보고 싶어.
저게 뭐야? 그게 왜 침대야?
어?
그게 왜 침대야?
그냥 앉을래. 아니, 그냥 앉을래.
나 저 오빠 창피해.
그냥 앉아.
BLT, 터키,
빨리 그 당을 섭취해야 돼.
에그.
지금 촬영 중이야 혹시?
응, 이제 시작했어.
아, 오늘 유튜브 찍는 날이야?
그런 얘기
아, 유튜브 항상 찍어.
금지해야겠구나. 맛있다.
아까 오빠 바람 너무 못 넣던데?
응. 회사에서 잘 넣었는데. 아, 선풍기가 있어서 그랬나?
선풍기에다 대고 넣었어요? 그럼 당연히 잘 넣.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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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이야?
어? 뭐라고?
도마뱀?
응?
저 아저씨 팔에 매달렸다.
오, 그거 뭐야?
날다람쥐인가 뭐야?
다람쥐 같은데? 어, 두 마리나 있어.
<laughs> 어디가 침대야? 오빠!
이거 그림이야. 진짜 너무 예뻐.
그러네.
애옹아, 뭐해? 응? 그거 왜 누워있어? 아구? 아구 잘해? 아구 아구 아구. 털 빗겨줄까? 털 빗어줘? 털 빗줘. <laughs> 너 진짜 털 빗겨줄게. 앉아, 애옹이. 응, 털 빗어. 이리 와. 털 빗게. 응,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laughs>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우리 애옹이 아구 시원해. 어머, 머리도 떡도 빗어. 아이고, 시원해요. 아이고, 잘해. <laughs> 아이, 시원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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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게 뭐야? 이게 누구 털이야, 이거? 세상에. 나가? 왜 이불 덮고 가만히 있어? 응? <laughs> 더 잘 거야? 더 자. <laughs>
오늘 비 올 확률이 있어 있다며?
어, 글씨? 핫, 어. 가자. 마시멜로우다. 여기서 사갈걸. 1,000원이야. 이런. 별남바. 메가톤도 신상 아이스크림 나왔다. 달고나. 연어사. 광어 연어. 오늘따라 광어 연어가 먹고 싶었는데.
밤새 먹자?
아, 이거 먹어서 아니면 우리가 밥에다 싸 먹을까?
싸서 먹고.
왜요? 잘했어. 저봐. 너무 먹고 싶어. 잘 먹겠습니다. 짠하자. 짠.
잘 뭉쳐야지.
오빠 설탕을 더 뿌렸어야 돼. 달달해. 애옹아, 거기가 시원해? 마음에 들어? 거기서 잘 거야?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잘 자, 옹아.
응. <laughs> 갑자기 일어나? 영아, 혹시 갔다 올게.
좋아요 눌러드리고.
아. <laughs> 근데 우리 회사에 구독자 논산 많고 막 이래.
뭐야?
난 이미 알고 있었지.
뭐야? 어떻게 알고 있었어?
저 멀리서 봤지. <laughs> 야옹아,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아이고 잘해. 왜 거기 뜯어? 잘 있었어 우리 아옹이. 보고 싶었어. 애옹아? 아이고 예뻐. 예뻐. 야옹. 아유. 계란찜 그냥 뚝배기에 끓여.
아유, 이 거품이 나면 안 돼.
아이, 대충 해. 이거 얼마 걸리는데 시간? 나 배고픈데.
이거? 그거 10분.
<laughs> 귀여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에야야야야. 이따가 만나. 꼬리 인사해줄 거야? <laughs> 자연스럽게.
우리 그날 까치네 사람 많아서 여기 오는 줄 알았어.
돈가스?
고산 다니면 또 약간 너무 뭔가.
<laughs> 언제 사서 나왔어?
어? 나 지금 막 사서 나왔는데.
<laughs> 몰래 급습하려 했는데.
<laughs> 딱 나 나갈 때 너 나왔구나.
아,
어마어마한 것만 시켰어.
왜 어마어마한 것만 시켰어?
세 개는 도저히 안 되겠어서 소짜리에 딱 4개 들어간대.
어, 어.
그래서 4개 샀어.
<gasps> 뿌듯해?
응.
돈은 안 먹는다며?
미니 거 3개, 내 거 하나.
<laughs> 아, 나 세 개야?
어, 미니 3개.
내 세 개 다 먹어?
어, 미니 행복함을 위해서 3개.
아, 진짜?
어. 미니 이거 3개 먹어본 적 없잖아.
나 도넛 세 개 다 못 먹는데. 어.
그러니까. 샐러드 파스타도 하나 먹고 피자도 하나 먹고. 다 먹을 수 있어.
하늘이 너무 예쁜 거. 맛있어 보여.
고기야?
어?
이거 고기야? 견과류인가?
견과류 같은데? 응.
감사합니다.
와, 올리브 냄새.
맛있게 먹었어?
와, 따끈따끈한 피자 오랜만.
아, 맛있다.
달걀 피피는 진짜 맛있는데?
응.
<laughs> 올리브 피자는 오빠, 저거 뭐지?
응.
이거랑도 잘 어울려.
뭐?
핫소스.
핫소스랑? 맛있어.
어쨌든 이렇게 이 시간에 밖에 나와서 밥 먹으니까 좋다.
응? 그러게. 요즘.
수박 도시락 있어. 수박 도시락 있어요?
안녕하세요.
예, 하나 남았어요.
오.
담아드릴까요?
아, 아니, 괜찮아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유, 귀염둥이.
귀여워. <laughs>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으잉? 어머 세상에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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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구경하는 거야? 아. 야옹이 뭐해? 야옹이 뭐해?
내가 그
애옹아 뭐해?
근데 벗을 때 묻는 거잖아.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맞아.
염색되는 게 느껴져?
아니, 그런 게 느껴지진 않아. 이거 모발에 끝에 두피에 닿아도 되는 거겠지?
어어.
아니 이게 약을 안 닦고 어떻게 해, 그치?
그치?
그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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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뿌려졌네. 어머 어머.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어차피 이거 손으로 마사지 한번 해야 돼서. 애용.
여기 구렛나루도 좀 부탁해.
그랬나봐. 어우 염색약 냄새 엄청 심하다.
맞아. 그냥 다 발래, 여기는.
한 번에?
응. 그리고 30분 방치하래, 처음일 경우.
처음일 경우?
응.
나쁘지 않은데 첫 염색치곤?
어, 만족스러워.
오. <laughs> 에요.
할만해.
이렇게 하니까 먹기 편하다.
응.
안 잘라도 되고. 아, 호박도 별로야? <laughs> 애옹아 누구야? <laughs> 귀여워. 애옹아 누구야? 애옹이야? 애옹이 까꿍? 아이고. 괜찮아, 애옹아? 애옹. 애옹. 옹이 씨 잘 놀았어?
올라왔군.
<laughs>
비가 올라온 게 맞아. 비가 딱 그쳤어. 이만큼이나 왔어, 비가.
헐. 여기 원래 고깃집이었는데 없어졌구나.
응. 사실 우린 동보성이지.
동보성 맛있어, 진짜.
응.
맛있어 보이는데.
괜찮아, 맛있어.
아이고 예뻐. 응. 이리 와봐. 응, 친구 볼 거야? 응. 아이고 예뻐.